술라에게 로마의 미래에 대한 비전이 있었을까요? 두 번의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잡은 술라는 집정관 선거에 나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막바로 독재관이 되기로 결정을 해요. 그런데 로마 법은 집정관 중에 한 명이 독재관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술라는 법을 바꿔야만 되죠. 그래서 사망한 집정관 술라에 저항하다가 전사한 거죠. 을 대신해서 집정관 선거를 열려고 하는 원로원에 가서 한마디를 합니다. 현재 로마는 대단히 위험한 상태요. 비상대책만이 유효하오. 집정관으로 불충분하고 독재관이 필요하오. 6개월로는 택도 없어. 나는 그 중책을 짊어질 각오가 되어 있어. 10만 명의 군사를 배경으로 둔 술라가 원로원에서 한 말입니다. 원로원이 이 말에 대꾸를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막바로 민회의 투표로 붙여집니다. 술라는 민중파는 확실히 아니었던 건 분명해요. 원로원파였는지에 대해선 저는 물음표고요. 술라는 원로원에서 법안을 상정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고 민회에 상정하는 전통은 지키려 했던 것 같아요. 지키고 싶은 전통은 지키고 그렇지 않은 전통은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로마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종신 독재관에 취임하겠다는 법안을 민회에 상정하게 합니다. 결국 통과가 되죠. 당시 로마 시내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고 살생부가 돌고 있었습니다. 과연 누가 반대할 수 있었을까요? 독재관이 된 술라는 법안을 내기 시작합니다. 독재관이 제안한 법안은 민회의 투표 없이 바로 법이 됩니다. 공포정치라고 있었기 때문에 민회를 통과해도 됐겠습니다만 빠르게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술라가 3년 후에 생을 다하는 것으로 보아 술라도 본인 몸이 그렇게 오래 버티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독재관은 비상대책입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술라가 내세운 정책들은 정말 반창고 같은 비상대책들이 많아요. 술라를 원로원파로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잘 살펴보면 꼭 그렇지도 않아 보여요. 원로원 강화책을 내놓습니다. 민중파에 대한 견제책이라고 보는 것이 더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첫 번째는 300명이었던 원로원 의원 수를 600명으로 늘립니다. 300명이란 원로원이 로마 건국 초기의 원로원 숫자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진 로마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당연한 선택일 수도 있어요. 한니발 전쟁을 겪는 동안은 원로원의 결석이 사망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발생했지만 그 이후 발생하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마리우스가 50, 술라가 80명을 처형한 것을 생각해보면 공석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00석으로 늘렸다? 물론 기사계급을 흡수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는 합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증원은 원로원의 질을 높이기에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후 황제정으로 넘어갔을 때도 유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거든요. 기사계급을 자기 세력으로 흡수하기 위한 노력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 했던 것은 배심원을 전원 원로원 의원이어야 된다고 법을 개정합니다. 기사계급을 흡수한 상태의 원로원이기 때문에 민중파만 밀어내면 된다는 정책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호민관 제도를 손을 봅니다.
호민관을 없앨 수는 없었을 거예요. 민중파를 너무 자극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리우스가 술키피우스와 손을 잡고 자신을 괴롭혔던 과거를 떠올렸는지도 몰라요. 술라를 원로원파로 해석하는 사람은 그라쿠스 형제부터 시작해서 사르투니우스 그리고 드루수스 등등의 인물들이 민중의 힘을 등에 업고 원로원을 공격했기 때문이다 라는 해석도 합니다. 호민관을 어떻게 힘을 약화시키고자 했느냐 하면, 호민관으로 당선된 사람들은 그 이후에 재무관, 법무관, 집정관이라는 관직에 출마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면 원로원에 진입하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호민관을 지원하기보다는 회계감사관 등의 다른 선출직 관직을 통해서 원로원에 진입하려 할 겁니다. 그러면 신체 불가침 조항도 있고 민회를 소집할 힘도 가진 호민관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덜 출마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라쿠스 형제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호민관에 한번 선출된 사람은 다시 호민관 선거에 나서는 법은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호민관 선거를 통해서 선출이 되고 이듬해 원로원 의석이 생기기 때문에 대부분의 호민관 당선자들은 더 이상 호민관에 나서지 않습니다. 이 전통을 깬 것이 그라쿠스 형제죠. 법을 깬 것이 아니라 전통을 깬 거죠. 그래도 누군가 호민관에 또 나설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번 호민관에 당선된 사람은 10년 후에나 다시 출마할 수 있다고 규정을 못 박게 됩니다. 민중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반영하겠다는 방식이 아닌 불만을 눌러버리는 쪽을 선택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얼마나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원래 법안은 원로원 허가를 받고 그리고 민회에서 투표를 하게 되어 있었는데, 사투르니누스는 민회에서 통과된 법안을 원로원은 무조건 승인해야 된다. 만약 승인하지 않으면 반역이다. 이런 식의 법을 통과시켰었어요. 이것을 반대했던 메텔루스가 망명을 갔던 거고요. 술라는 민회에서 통과된 법안이다 하더라도 원로원에서 최종 승인을 받아야 된다. 다시 얘기해서 원로원을 권고기관이 아닌 최종 결정기관으로 승격시키려 한 것 같아요. 아니, 본인의 은혜를 입어 원로원이 된 사람들이 대부분인 원로원이 자신의 의중에 따라 법안을 필터링하게 만든 것이 아닌가 싶어요. 원로원 강화책은 성산사건을 통해서 강화되었던 평민들의 힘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전일까요? 퇴보일까요? 또 하나, 본인 같은 군인은 다시는 나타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었을까요? 군사개혁을 합니다. 마치 이성계처럼요. 집정관 이외에 그 어느 누구도 이탈리아 반도 내에 군대를 가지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속주 총독 임기를 1년으로 제한해버립니다. 특히 로마와 가까울수록. 왜일까요? 오랫동안 군대와 같이 하면 사병화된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알았을 겁니다. 본인이 마지막 구테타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로마의 혼란의 뿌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곡물법을 폐지합니다. 곡물법은 약간의 포퓰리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없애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실업자 대책으로는 군대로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특별한 것을 내놓질 않습니다. 그라쿠스 형제가 식민지 개발 또는 식민시 개발을 내세웠던 이유는 도시로 흘러들던 몰락한 자영농들, 빈민층들을 구제하기 위한 해법이었거든요. 그런데 술라는 식민시 법을 사병들, 이들이 퇴역병이 되었을 때에 퇴직금으로 사용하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러면 도시로 계속 흘러들 수밖에 없는 몰락한 자영농 그리고 빈민층에 대한 대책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탈리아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로마 시민이 되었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었어요. 술라가 로마로 진군할 때 로마 정규군에 가담했었던 동맹시 시민들은 로마 시민권을 박탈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도 시민은 늘어난 상태거든요. 그렇다면 실업 대책은 계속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술라는 기존에 로마 시민권을 얻었던 이탈리아인들의 시민권은 그래도 보존해 주려고 했습니다. 술라는 군인이었기 때문에 동맹시의 중요함은 알고 있었던 것 아닐까 싶습니다. 시민권 확산이 사회 문제를 해결할 거라는 부분에서 접근했냐는 질문은 여전히 남게 됩니다. 이때 술라 퇴역병들이 퇴직금으로 받은 식민시를 기원으로 하는 도시 중 하나가 피렌체라고 합니다. 절대 권력자가 퇴진을 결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권력욕이 없다고 칭찬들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태상왕이 된 이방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권력이 싫어서 떠난 이성계와는 좀 다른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어쨌든 2년간의 독재관으로서의 시간을 보내고 민회에서 퇴진을 선포합니다. 권력에 집착하지 않는 깨끗한 행위인지는 보는 사람의 판단의 몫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쿠마이라는 그리스인들이 최초로 이탈리아 지역에 건설한 식민 도시에 있던 별장에서 자서전을 쓰다 명을 다했다고 합니다. 이미 공직에서 떠난 상태였기 때문에 국장을 치를 수는 없었던 상황이라고 해요. 하지만 사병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 사병들, 퇴역병들이 다시 모여서 국장을 치르도록 압력을 넣습니다. 그리고 국장으로 이어지게 돼요. 거의 개선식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쿠데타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묘비에는 술라 자신이 적어달라고 했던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해요. 동지에게는 술라보다 더 좋은 일을 한 사람이 없고 적에게는 술라보다 더 나쁜 일을 한 사람이 없다. 메타인지는 굉장히 좋았던 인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군사능력과 그리고 정치력이 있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비전을 가진 인물이었느냐, 어느 방향이었든 관계없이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찍힙니다. 쿠키입니다. 2차 쿠데타 이후 집정관 킨나는 민중파의 영향력 있던 인물인 루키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조카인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카이사르를 사위로 삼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카이사르의 와이프는 킨나의 딸인 거죠. 3차 쿠데타를 일으켰던 술라는 이러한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살생부에 올리지 않았을 리가 없죠. 율리우스 카이사르 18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아직 어리니 그리고 민중파로 분류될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으니 살생부에서 빼달라고 간청을 했다고 해요. 빼줍니다. 그리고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나 자네들은 모르겠나, 그 젊은이의 마음속에는 마리우스가 100명이나 들어있다는 것을 이라고 혼잣말을 했다고 해요. 18세의 카이사르는 바람둥이로서 유명했을 뿐이지 어떠한 정치적인 모습도 보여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당시 아버지가 민중파였다고 아들도 반드시 민중파가 되는 그런 사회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술라가 지나치게 많은 사람을 살생부에 올리고 죽이려 할 때 그래도 술라파 중에 중도파에 해당하는 인물들이 명문가였던 율리우스 가문의 후손은 한 명쯤은 남겨둬야 된다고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술라도 그렇다면 하면서 눈 감아줬을 수도 있고요. 술라가 로마로 진군할 때 술라 휘하로 뛰어들었던 폼페이니우스도 이혼하고 술라파 사람의 딸과 재혼하라고 이야기를 했고 폼페이니우스는 이 명령을 따릅니다. 그런데 아무 힘도 없고 그리고 살생부에 올라갈 뻔했던 카이사르는 술라가 킨나의 딸과 이혼하라고 하자 싫다라는 말만 남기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배짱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배짱 있는 인물이 결국 로마의 비전을 제시하게 된다고들 합니다.